수평선 바라보며 푸른 꿈을 키우고 파도 소리 들으며 가슴 설레이는 여기는 부산 희망의 고향, 꿈 많은 사람들이 정답게 사는 곳, 갈매기 떼 나는 곳, 동백꽃도 피는 곳, 아 너와 나의 부산. 갈매기 떼 나는 곳, 동백꽃도 피는 곳, 아 너와 나의 부산 영원하리. 고동 울리며 정든 찾아오고 웃음 얼굴로 서로 손잡네. 여기는 부산 사랑의 고향, 정 많은 사람들이 정답게 사는 곳, 갈매기 떼 나는 곳, 동백꽃도 피는 곳, 아 너와 나의 부산. 갈매기 떼 나는 곳, 동백꽃도 피는 곳, 아 너와 나의 부산 영원하리.
사관학교 십일 기 분들이 주관이 되어서 행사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십일 기 분들이 여러분 앞에 인사드리고 행사 취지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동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 아, 제가 행사 취지문을 낭독할 때 여러분들께서는 우리 십일 기 분들이 예, 하는 대로 복창 내지는 질문에 답변을 하는 걸 같이 따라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피켓을 들고 계시는 분들, 저 학생 여러분들께서는 북소리 들릴 때 피켓도 높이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타올을 갖고 계시는 분도 타올을 높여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이 무슨 날인 줄 아십니까? 피켓 올려주십시오. 오늘은 드디어 한국인의 마음을 변화시킬 삼팔효 운동, 그 역사적인 날 맞습니까? 네. 여태껏 우리는 오직 물질과 내 자신의 탐욕에만 치중해왔지요. 네. 하지만 오늘 삼팔효 운동, 이 역사적인 날을 맞이해 우리 가슴 속에 있는 효심의 불꽃을 피웁시다. 전국 방방곡곡 골목골목마다 삼팔효 운동을 알립시다. 삼팔효 운동, 오늘 이 엄청난 일을 꼭 해야만 합니까? 얼마 전 중학생 아들이 부모님을, 또 얼마 전에는 아버지가 자식을 서로 죽이고 죽여야 하는 이런 비정한 일들이 반복적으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기억 속에 남아나 있습니까? 내 마음대로 되지 않는다고 쉽게 자살해버리고, 내 기분대로 되지 않는다고 가정과 가족을 해쳐버리고, 자식을 키우기 싫다고 자식 낳기를 부정하는 현실이 잘못됐죠?
이것은 동방예의지국이라는 곳에 태어난 우리가 부끄럽게도 부모와 자식 사이에 있는 효를, 백향의 근본이라는 이 효를, 한국인의 정신적 가치라는 이 효를 등한시해왔기 때문입니다. 아무도 후세대들에게 알리고자 노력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린 매서운 신오적들에 의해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경로효친이 사라지고 부모님을 모르는 불의의 적! 불의의 적! 아이를 낳지 않고 돌보지 않으려는 불성의 적! 불성의 적! 내 몸이라고 내 맘대로 자살해버리는 불의의 적! 불의의 적! 가정이 무너지고 가족을 해체하는 불신의 적! 불신의 적! 지식만이 우선이라고 인생을 도외시하는 불인의 적! 불인의 적! 잃어버린 내 조국의 주권을 찾고자 우린 삼일 독립운동도 했습니다. 허기진 배를 채우고자 우린 새마을운동도 했습니다. 이번에는 인간성을 회복하고자 우린 효생활화 운동도 해야 합니다. 범국민 효생활화 운동, 우리 모두 다 함께 합시다. 대한민국 삼 대 범국민 운동은 이 나라를 살리는 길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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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자식 없는 사람도 있지요. 그런 부모 없는 사람은 없겠지요. 그렇다면 이제부터 대한민국 국민이 할 일은 전국 십칠 개 광역자치단체가 전국 효도가족을 찾는 일입니다. 맞습니까?
작년 부산에서부터 시작된 효도가족 백상찾기 운동이 올해는 대전, 내년에는 전라북도, 그리고 전국 방방곡곡으로 효의 불씨를 살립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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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이 바로 오늘 삼팔효 운동입니다. 삼팔효 운동의 이 불씨 절대로 꺼지지 않도록 우리 모두가 다 함께 노력합시다! 합시다! 합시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예, 우리 십일 기 삼팔 효운동 십일 기 우리 다시 한번 큰 박수로, 예, 큰 박수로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삼팔 효운동 지설명하신 우리 십일 기 모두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로 감사의 박수를 치기 바랍니다. 우리 십일 기는 삼팔 효운동의 공로로 잠시 전에 공로상도 수상했습니다. 다시 한번 수상의 큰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는 엔케이 운동과 그리고 백행의 금의 효를 통한 바른 시민의식 계몽운동에 대한 일곱 가지 바른의식 계획을 최균식 사조효문화본부 팀장이 하시겠습니다. 우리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백향의 근본인 효를 통한 바른의식 계몽운동의 결의문입니다. 범시민의식 일곱 가지 바른의식 결의문! 하나! 부모가 자식을 생각하듯 상대방 입장도 고려하는 바른의식. 둘! 자식이 부모님을 생각하듯 상대방 마음도 존중하는 바른의식.
나밖에 모르는 생각에서 상대방 인정도 주는 바른의식, 사촌이 눈을 사면 기쁜 마음으로 축복해주는 바른의식, 외형과 껍질보다 내면과 속을 먼저 생각하는 바른의식, 나라를 사랑하고 가정과 가족을 먼저 생각하는 바른의식, 부모님의 고마움을 아는 바른 생각, 바른 행동, 바른 생활의 바른의식. 이상 이천십오 년 삼월 팔일 사단법인 효문화지원본부. 감사합니다.
우리 수고하신 우리 최 팀장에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는 십일 기 이춘기 외 호 구호제창을 하셨습니다.
자, 우리 십일 기 인사 올리겠습니다. 예, 차렷 일동 경례 감사합니다. 아, 저희들이 그 효고 선창을 할 때 여러분들께서는 아, 제가 선창을 하면 여러분들께서는 큰 소리로 복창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저희들이 하는 이 효구호가 전국 방방곡곡 거리거리마다 골목골목마다 전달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도 큰 소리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피켓을 들고 계시는 분들, 어, 효구할 때, 효 복창을 할 때 높이 하고 흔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흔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한번 연습할게요. 효를 실천하자. 예, 다시 한 번 더. 효를 실천합시다. 다시 한 번 더. 저쪽에 안 하고 계시는데 다시 한 번 더. 효를 생각합시다. 예, 좋습니다. 우리는 그 타올을 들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효를 생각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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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효를 실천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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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효를 생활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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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효호를 제창하신 십일 기 우리 다시 한번 감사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삼팔 효 토크쇼 일부 순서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세 시부터 효 토크쇼를 신석산 본관 내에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효 토크쇼를 진행하겠습니다. 우리 일부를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세 번으로 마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예.
할 정도로 그렇게 해나가면 참 좋겠다 이렇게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뭐 그렇게 생각 안 하십니까? <laughs> 예, 그렇게 합시다. 우리 본부장 모시고 잠깐.
어? 가만있어. 그래, 건너와라. 건너와.
예, 거기 서 있어. 여기 좀 해봐.